서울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공급면적 백팔십삼 제곱미터, 전용면적 백사십오 제곱미터 아파트 가격 평가 검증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 강의는 어, 어제자입니다. 오늘 녹화일 기준으로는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날 이 제목으로 올렸던 어, 강의에서 상세하게 분석을 했던 어, 단지입니다. 그런데 이 강의에서 분석을 할 때 이 상관계수를 영 점 오를 적용해야 되는데 설명에서는 영 점 오라고 설명을 해놓고 계산을 할 때는 상관계수 일 점 영으로 계산을 한 그 강의가 이 강의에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상관계수를 다시 영 점 오로 적용을 해서 계산한 어, 강의를 지금 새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파크 이 단지, 이 단지의 가격 평가는 오늘 이 강의 내용이 정확한 내용이고요. 그리고 이 강의 있죠. 어, 이, 이 제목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강의를 열어보시게 되게 되게 되면은 바로 이 통화자산 비례 법칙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이 이 강의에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이 강의를 다시 열어보셔야 됩니다. 안 들어보신 분들은요. 반드시 이 강의를 들어보셔야 통화자산 비례 법칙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통화자산 비례 법칙이라는 것은요, 부동산 가격 상승률은 장기적으로 통화량 증가율에 비례해서 결정된다는 이론입니다. 이 이론은 통계적 분석을 통해서 정확성이 검증된 부동산의 가격 법칙을 경제 이론으로, 어, 경제 모델로, 어, 이렇게 정립한 이론입니다. 이 이론에 의해서 계산을 합니다. 서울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공급면적 백팔십삼 제곱미터, 지금부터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또 균형가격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계량적으로 통계적으로 우리가 검증을 해보겠습니다. 총 통화량이 지금 분석 시점 기준으로 최근 십 년 동안에 칠십칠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. 총 통화량이. 이게 이천십 년 일월 달에 총 통화량입니다. 천오백팔십구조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올해 팔월 말 기준 이제 구월 달, 구월 달 통계는 시월 중순쯤 되어 나오니까 가장 최근 통계가 팔월 말 통계입니다. 미세한 차이밖에 없습니다. 팔월 말 기준으로 엠투 총 통화량이 이천팔백칠조 원이었습니다. 그러면 십 년 동안 한국의 총 통화량은 칠십칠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. 그러면 동일한 기간입니다. 이 총 통화량과 동일한 기간 중에서 이 가격은 팔월 말 가격이 아니라 구월 말 가격입니다. 가격이 한 달 차이가 있는데 이거는 팔월 중순 되게 되면 같은, 어, 수치로 비교가 됩니다. 근데 아주 미세한 차이입니다. 이 삼성동 I-PARK 전용 백팔십삼 제곱미터는 이천십 년 일월에 가격이 이십팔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그런데 저번 달 말 이천십구 년 구월 말 가격이 삼십팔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. 그럼 약 일억 정도가 상승을 했지요. 상승률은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지난 십 년 동안 삼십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러면 통화량이 칠십칠 퍼센트 상승을 할 때 이 아파트는 가격이 삼십사 퍼센트 상승을 했지요. 이 통화량 증가율과 가격 상승률의 상관계수, 그 상관계수를 계산을 하게 되면요, 영 점 사사가 나옵니다. 영 점 사사. 상관계수가 삼십사 나누기 칠십칠을 하면 됩니다. 그럼 상관계수가 영 점 사사라는 얘기는 상관계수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영 사이일 때 이때가 균형가격이죠. 근데 영 점 오가 안 되게 되면은 요 저평가죠. 그러면 상관계수 영 점 사사라는 얘기는 균형가격보다 약간 아래에 있는 저평가 상태라는 얘기입니다. 이 말은 삼성동 I-PARK 공급면적 백팔십삼 제곱미터 이 아파트가 현재 가격이 삼십팔억 오천만 원을 하고 십 년 전에는 이십팔억 칠천오백을 했는데 일억 십억 이상 올랐지만 아직은 저평가 상태라는 얘기입니다. 고평가된 게 아닙니다. 그럼 현재 가격 삼십팔억 오천만 원인데 이거를 갖다가 균형 가격 상관계수 영 점 오를 적용을 하게 되게 되면요, 저번 어제 강의에서는 영 점 오를 적용해야 되는데 일 점 영을 적용했던 거예요. 그게 잘못돼 갖고 새로 녹화를 하는 겁니다. 상관계수 영 점 오를 적용을 하게 되게 되면은 칠십칠 퍼센트의 이분의 일, 삼십팔 점 오를 적용해야 됩니다. 그럼 삼십팔 점 오, 이걸 어디다 적용하느냐? 십 년 전 가격 이십팔억 칠천오백만 원 곱하기, 그죠? 백삼십팔 점 오를 곱한 가격입니다. 그 가격이 삼십구억 팔천입니다. 삼십구억 팔천. 지난 강의에서는 요걸 영 점 오 적용을 안 하고 영 점 오라고 설명을 해놓고 일 점 영이라고 설명을 했지요. 그 부분만 지금 수정을 합니다. 그러면 현재 이론적 화폐 경제적 적정 가격은 삼십구억 팔천만 원인데 구월 말 가격이 삼십팔억 오천만 원이니까 일억 삼천만 원, 일억 삼천만 원이 아직 저평가 되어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아파트는 앞으로 일억 삼천만 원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다. 일억 삼천만 원만큼 저평가되어 있다. 이 뜻입니다. 통화자산 이 비례법칙의 분석 결과는 정부에서 정책 자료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. 이제 대구, 부산, 뭐 광주, 인천 다음 다음 강의를 계속 들어보시게 되게 되면요. 이 강의 삼성동 아이파크와 비교해서 이게 정책 자료로서 얼마나 그 중요한 자료인지를 이 분석이 여러분들이 실감을 하시게 될 겁니다. 정부에서 정책 자료로도 정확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. 일반 대중들은 투자 지표로서도 아주, 아주 확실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, 어, 가격 분석 기법입니다. 자, 제가 여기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는데, 자, 그러면 이 저평가, 고, 균형가격, 고평가, 이 상관계수 영 점 오와 일 점 영의 의미는 무엇이냐, 또 통화자산 비례법칙이란 게 어떤 거냐, 이 상세한 설명은 전부 요 제목으로 검색하시면 됩니다. 유튜브에 시월 사일자에 오늘 강의 녹화일 기준으로는 하루 전입니다. 어제 올린 요 제목의 강의에서 상세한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요 강의를 이 삼성동 아이파크 동일한 아파트 단지로 설명을 했는데, 요 상관계수를 영 점 오를 적용해야 된다고 설명을 하면서 계산을 할 때는 일 점 영을 적용을 했, 해놨어요. 요 강의에. 그래서 그 부분, 그 부분만을 새로 수정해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.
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강의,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날 올렸던 이 강의를 어, 다 들으셔야 앞으로 이 강의를 전부 다 완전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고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